믿고 떠나는 스타의 고향에서 오늘 찾은 여행지는 경상북도 포항시. 청량미 가득한 동해의 매력을 한껏 만끽할 수 있는 고장인데요. 오늘 이곳 자랑에 나선 특별한 스타.
짜잔, 짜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삼십 년이 훌쩍 넘었네요. 예, 저도 옛날 개그맨 이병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애들이 다 이상하게 생겼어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안방극장의 인기를 독차지한 이병진 씨. 엉뚱한 매력과 재치 있는 말솜씨로 시청자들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호참은 안 왔어요?
지금은 베테랑급 실력을 자랑하는 사진작가로 활동 중. 개인전을 열 만큼 실력파인데요.
야.
사실 포항과 인연이 닿은 것도 사진 덕분이었다고요?
사진 동호회 회장을 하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을 다 돌아다녔거든요. 한 십오 년? 날씨는 딱 이맘때 여름이에요. 부산에서 이렇게 고성까지 이어진 그 칠 번 국도가 있는데 그 국도를 타고 쭉 따라가다가 그냥 바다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내리자. 아, 파도가 부서지고 거의 폭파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굉장히 남성적이고 또는 어떻게 보면 또 섹시해요. 그때 내려서 사진을 찍고 정말 멋진 풍광을 봤던 바로 그곳이 경상북도 포항이에요. 날씨가 안 좋고 막 바람이 불고 비바람이 불어도 갈 때마다 명장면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가는 거죠, 포항으로.
아, <laughs>
첫눈에 반한 자연 풍광. 그 이후 가족과도 즐겨 찾게 됐다는데요. 포항하면 대표적으로 알려진 해맞이 명소 호미곶부터 넘실대는 파도를 감상하면서 유유자적 동해를 거닐어보는 영일교, 그리고 파도를 벗삼아 쉬어갈 해안 둘레길도 마련돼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지금 가장 먼저 달려야 할 곳은 따로 있었으니 이병진 씨의 첫 번째 자랑, 영일대 해수욕장. 무더위를 쫓아내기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데요.
야, 진짜 여름이네요. 우와. <laughs> 모두가 청춘입니다.
답답한 일상은 이제 그만 몸과 마음의 짐을 훌훌 벗어던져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 괜찮으세요?
물 먹었어! 아, 따워.
기분 좋아요. 시원하고.
시험 끝나가지고.
어, 맞다고 하는 거죠, 지금 파도가? <laughs> 역시.
그저 머물기만 해도 마음이 홀가분해지기 마련. 그렇다고 시원한 바다를 멀리서 보고만 있으면 아쉽죠.
이런 거 신발 벗어줘야 제맛이지. 신발 벗고 모래를 느끼면서. 모래 진짜 부드럽다, 그지? 여기 처음 봤는데 부드러운 거. 아, 우리 처음 들어왔는데 되게 부드럽네.
고운 모래로 유명한 영일대 해수욕장. 여기 얽힌 추억이 하나 있다고요?
내가 이제 갑자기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계획 없이 포항을 간 거라 하이힐, 힐에 원피스를 입고 이제 바다에 도착을 한 거예요. 해변을 보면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 표적 구두니까 계속 힐이 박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벗어라. 아, 내가 업어줄게. 거기까지 좋았어요. 업었더니 아내 다리가 계속 이렇게 질질 끌리는 거예요. 나보다 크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그냥 내려요. 다시 그래서 손잡고 걸어갔던. 약간 좀 굴욕적인? 예, 그게 현실과 좀 다르더라고요.
저거 뭐지? 저거 저기 있는 거?
그건 뭔데? 롤러코스터인가? 놀이공원 있어?
저건 뭐지? 처음 보는데? 가볼까 뭔지 모르겠는데?
바다 너머 환호공원에 자리 잡은 의문의 장소.
오, 어머, 여긴 뭐예요? 우와, 완전 시선을 압도하는 이건 뭐죠?
작년 십일월 새롭게 문을 연 계단 전망대.
어머.
우주를 걷는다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작품이자 무료로 즐기는 체험 공간입니다.
아니, 저 뒤집어진 부분도 걷는 거예요? 예?
아, 올라올 때는 막 흔들리고 무섭던데 바다 보니까 상쾌하고 좋네.
시내와 공원은 물론 맞은편의 포항 앞바다까지 다양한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데요.
이야. 와, 와, 높은 데라면 또 재정 씨가 한번 가야죠.
게다가 걸어 올라갈 수 있는 높이는 무려 이십오 미터.
저, 저기, 저 윗부분.
스릴은 보너스.
이십오 미터면은 뭐 낮은 정도.
야, 못 가겠어.
할 수 있어.
아, 너.
하나,
어, 무서울 것 같아.
야.
둘, 자, 하나.
야, 나 진짜 너무 무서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래서 어느새 올라가요, 이거?
하나, 둘.
아, 너무 무서워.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우와.
어? 근데 저거 봐봐, 너무.
어, 완전 이쁜데?
와, 진짜 대박이다. 우리 여기 오기 진짜 잘한 것 같아.
데이트
그러니까.
바다랑 같이 있으니까 더 예쁘다.
명소군요.
아, 지금 방금 전까지만 해도 무서워하지 않으셨어요?
아. 혹시 무서운 척 하신 건 아니죠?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오늘 진짜 바다에 발도 담그고 노을도 이쁘게 보고 하니까 되게 잘 온 것 같아요, 포항에.
맞아요. 너무 예쁘고 시원했고 또 지금 여기 올라오니까 또 시원하고 다섯 번은 더 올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예쁜 커플이네요.
해질녘을 찾으면 더욱 아름다운 이곳.
알고 보면 낮보다 아름다운 밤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제철소의 조명이 한데 어우러져 화려한 야경 명소로 인기. 팔색조 풍경의 포항 바다였습니다.
사실 먹는 행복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포항 가면 또 드시러 가야죠. 죽도시장 가시죠. 죽도시장.
포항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죽도시장. 천오백여 개의 점포가 한자리에 모인 상설시장입니다. 넓은 규모만큼이나 먹거리도 가득! 국민 간식 호떡부터 넉넉한 인심으로 큼지막하게 부쳐낸 정까지. 보기만 해도 군침이 꼴깍 넘어간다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줄 서서 먹는다는 이 동네 육전 맛집도 발견.
아, 다른 건 몰라도 이 육전은 정말 거부할 수 없는 맛이잖아요.
육전이 얼굴보다 큰 것 같아요.
죽도시장에 대게, 대게 유명하신 거 아시죠? 대게, 홍게, 문어 너무 맛있는 게 많아요. 특히 육전 <laughs> 너무 맛있어요. 전국에서 최고 일 등이에요.
우와, 우와.
우와.
음? 뭐예요?
이거 뭐 카펫, 카페트예요 이거?
포항에 있는 건 어머.
제일 좋은 가자미 맛있는 거. 쫀득쫀득한 게 맛있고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 진짜 맛있어요.
다 크네요, 진짜.
그 정도예요?
예.
맛있고 크고.
시장 매력에 푹 빠져 걷다 보면 포항 앞바다에서 방금 갓 잡아 올린 해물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동해를 통째로 옮겨놓은 분위기.
이게 포항에서 잡힌 대왕문어입니다. 와.
이거 싱싱한 거 싱싱정보에 많이 많이 찍어가지고 많이 내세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싱싱 정보.
저희 쌩쌩 정보입니다. 근데 여기 진짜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양이 많아서. 다양하고.
물회가 최고예요.
아, 유명하죠, 유명하죠.
쭉 가면 계속 가면 물회집이 다 있어요.
사장님, 여기 물회 하나요.
잠시 후 죽도시장의 명물 물회 등장.
물회라고 했는데 여기 뭔가 지금 육수가 없는데요?
물이 없어요.
어, 물회, 물회, 맞, 물회 맞아요? 양념, 양념.
물회 맞는데요. 포항 물회는 먹는 방식이 따로 있어요. 고추장을 이렇게 섞어서요.
어? 초고추장이 아닌 고추장을 한 숟가락 덜어 요리조리 비벼주는 게 포인트. 그리고 맹물로 간을 맞추는데요.
물, 물을 넣어요? 얼음도 아니고? 아, 얼음도 이렇게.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어머, 신기하다. 오!
예, 역시 포항식이지. 어, 너무 맛있어.
음! 포항 앞바다에는 물고기가 입속에 쏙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우선 포항식 물회 맛을 좌우한다는 흰살 생선.
저희 집 포항물회에 들어가는 싱싱한 도다리랑 광어입니다. 아, 광어는 씹을수록 담백한 맛이 강하고요. 어, 도다리는 이렇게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항상 두 마리를 쓰고 있습니다.
맛의 조합 착착 맞는 광어와 도다리. 국수 소면처럼 가늘게 써는 게 중요하다고요?
아무래도 두껍게 하면 양념이 이렇게 빨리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좀 얇게 썰어서 나가면은 식감도 있고 여름철에 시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 옛날 뱃사람들이 여름 별미로 즐겨 먹었다는 포항식 물회. 선상에서 바로 회를 떠서 간단히 고추장만 넣어 먹던 게 원조라네요.
우리 아내하고 가서 어, 여기 왔으니까 포항식 물회 무조건 먹어야 된다. 와, 그래서 물회 주세요 했더니 일단 봐도 내가 봐도 이게 물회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줌마한테 슬쩍 물어본 거죠. 회덮밥이 나왔네요. 그랬더니 이게 포항식 물회라고. 알았어요? 그러고서 그 조용히 조용히 아내 어, 내가 다 해줬어요. 그래서, 그래서 뭐 그런 어, 땀 흘리면서 먹었던 기억도 있어요.
그리고 그 뒤를 잇는 해물 모듬 물회. 개불, 멍게, 소라, 전복, 싱그러운 바다 양품은 달콤 짭짤한 해물을 그 위에 살포시 얹어주고요.
개불.
여기에 고소함을 더해줄 회도 듬뿍. 마지막은 활용점정.
아.
오감을 사로잡는 새콤달콤한 육수 공개.
이거죠, 이거죠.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은 비법 육수라네요.
자연적인 단맛을 과일로 내야 되기 때문에 과일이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은은한 맛과 향을 한층 업해줄 과일에 고춧가루, 고추장까지 팍팍. 이대로 섞어 삼 일간 냉장 숙성을 하면 한여름 입맛 확 돋우는 육수 납시오.
어.
맛의 절정, 감칠맛 나는 육수에 오도독한 식감까지 그야말로 출구 없는 매력.
음! 이 물회 때문에 여름이 좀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물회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laughs> 포항물회 짱! 많이 먹으러 오세요.
저절로 손이 가는 맛, 온몸이 짜릿해지는 포항물회였습니다.
딸이 하나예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어, 아직도 정말 그 딸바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딸을 위해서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딸바보인데, 어린 가족이 있는 우리 뭐 가족들이 혹시 계획을 하신다면 포항 흥해읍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 자세히 봐야겠네요.
힌트를 듣고 한 걸음에 찾아간 이곳.
우와, 와, 여기 봐봐.
오?
어, 저게 뭘까요?
한여름에도 하얀 눈이 폴폴 날리는 이곳의 정체. 잠시 후 공개할게요. 온 가족을 위한 특별한 놀이터.
와! 진짜 눈이에요?
하루 한 번 잔디밭에서는 하얀 거품 파티가 열리는데요. 뭉게뭉게 모두가 동심으로 돌아가는 시간.
<laughs> 한여름의 눈이네요.
눈사람 맞아요? 여기 보고 김치. 재밌어? 자, 오, 자, 네 머리 올라간다.
아,
할머니네, 할머니 됐네.
저런 데서 진짜.
아니, 아버님 뭐 장화 신으셨어요, 지금? 거품 장화 신었어요. 너무 보드랍고 재밌어요. 진짜요? 아, 이런 거 있는지 아셨어요?
사실 어른들도 재밌거든요.
아빠가 더 신났어요.
와이프가 오게 됐는데 정말 재밌고 애들도 좋아하고 좋네요. 아, 지금, 지금, 지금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와이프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두둥실 바람에 실릴 정도로 가벼운 하얀 거품. 삼십 분 동안 진행되는 파티가 끝났다고 해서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맞은편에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물놀이장. 수심이 낮고 안전해 온 가족의 취향 저격.
음, 아, 이런 곳이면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죠.
야, 당장 가고 싶네요. 진짜 보면은 부모님들도 좋아한다니까요.
진짜, 진짜.
오, 이런 데도 있어요?
물 미끄럼틀 타고 시원하게 미끄러져 골인.
오호. 예.
어린이 눈높이에 맞춘 놀이터라 무한 반복은 기본.
무한반복.
진짜 애들은 세 시간, 네 시간씩 무한반복이라니까요.
요즘에 워터파크가 워낙 비싸니까 뭐 이렇게 인터넷에서 구매한다 해도 비싼데 여기는 뭐 만 원, 만 오천 원 이 정도만 주면 하루 종일 애들 놀이터도 있고 놀 수
잘 자겠네요.
어린이가 더 비싸요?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즐기는 사람이 더 내야죠.
원래 카페만 운영했다던 사장님. 홀로 앉아 심심해하는 아이들을 위해 하나둘 마련한 게 시작이었다고요. 끝날 듯 끝나지 않는 이벤트 하나 더.
세상에.
미꾸라지 잡기 체험. 미꾸라지는 잡은 뒤 다시 근처 논에 풀어준다네요. 도시에선 보기 힘든 미꾸라지에 다들 푹 빠진 모습.
아, 역시 아빠가 제일 좋아하네요.
아니, 저기 가면 일단 풀 코스로 즐길 수 있으니까 엄마 아빠가 어쩌면 정말 편하겠어요.
아이들 잘 자겠네요, 밤에.
아유, 제일 좋죠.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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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빠가 먼저 잘 수도 있겠어요.
되게 열정적으로 하시네요. 아, 애가 좋아하니까. 애가 좋아해서 그런 거예요? 아, 사실은 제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어른들은 잊고 지내던 추억을, 아이들은 색다른 재미를 경험하는 순간.
얘들아, 라면 먹자. 가자.
한바탕 물놀이 뒤 즐기는 꿀맛 같은 간식. 찬물에 식은 몸을 따끈하게 데우기 딱인데요.
파라다이스네요.
먹다 보면 저절로 나오는 행복한 웃음.
그렇게 맛있어요?
네. 프로그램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하루 종일 지겹지 않게 잘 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포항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아, 트램펄린까지.
포항 짱!
야, 이 정도면 뭐 진짜 풀코스네요.
아이들을 위한 한여름날의 천국. 동심으로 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야.
나도 모르게 바다가 그리워지는 계절, 개그맨 이병진 씨의 추천 여행지 경상북도 포항시였습니다.
멀리 있지만 늘 찾아보게 되고 위로도 좋고 좋은 추억도 좋기 때문에 사랑에 빠져 있는 그런 고장, 그게 바로 포항인 것 같아요. 고마워 포항.